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누군가의 멋진 경기를 보며 나도 저 선수처럼 멋진 프로야구 선수가 되고 싶다라고요. 그런데 그 꿈이 멀게만 느껴지거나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던 적도 분명 있었을 거예요. 오늘은 그런 여러분께 꿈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을 소개하려고 해요. 바로 야구, 꿈을 던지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야구 기술만을 다룬 책이 아니에요. 프로야구 선수로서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마음가짐, 태도, 그리고 과정까지 진솔하게 담아낸 특별한 책입니다. 책의 시작은 저자 본인의 어린 시절 이야기로 시작돼요. 그는 야구를 좋아하는 평범한 어린아이였지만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한 여정이 시작되며 마주한 크고 작은 벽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생생히 들려줍니다. 그 과정에서 단순히 운동을 잘하는 것만으로는 프로 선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꾸준한 자기관리, 팀워크의 중요성, 그리고 정신적인 강함까지 모두가 조화를 이루는 것이 프로의 세계에서 중요한 자질이라는 것을 실감하게 되죠. 책에서 특히 인상 깊었던 메시지 중 하나는 실패는 성장의 기회라는 것이에요. 저자는 연습 경기에서 실수를 하거나 중요한 게임에서 패배했을 때 스스로를 다그치고 포기하려 했던 시간을 뒤돌아보며 어떻게 이것을 긍정적인 자산으로 바꿀 수 있었는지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실패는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연료일 뿐, 그것에 휘둘리거나 지지 말라는 메시지가 참 와닿더라고요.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메시지는 나만의 플레이를 찾는 것입니다. 남들과 비교하거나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강점이 무엇인지 찾아내고 그것을 발전시켜야 한다는 거죠. 이는 비단 야구뿐 아니라 다른 꿈에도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라서 감명 깊었어요. 이 책이 주는 시사점은 명확해요. 많은 사람이 프로야구 선수를 꿈꾸지만 그 꿈을 이루는 사람은 극히 소수입니다. 하지만 이 책을 통해 알게 되죠. 그 소수가 될 가능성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으며 중요한 것은 그 가능성을 어떻게 현실로 가져오느냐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단순히 야구 실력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 자체가 바뀌는 소중한 경험이 될 거라는 사실도요. 이 책을 읽은 다른 독자들의 후기를 보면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 꿈을 꾸고 도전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주었다는 이야기를 많이 찾아볼 수 있었어요. 프로야구라는 특정한 카테고리 안에서 보편적인 교훈을 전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라는 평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이 책을 읽고 나서 스스로의 태도와 습관을 철저히 점검하기 시작했으며 그것이 자신을 크게 성장시켰다고 하더군요. 마이너리그 야구 선수인 브룩스 로렌스의 메이저 리그 성공 스토리와 꿈을 이루기 위해 평생 노력했던 어려움과 역경, 극복 스토리의 놀라운 이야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